살아계신 하나님, 십자가의 길을 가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그리스도의 능력을 소유한 자들로서 못할 일이 없다라는 절대 믿음을 가지고 너는 기다리고 누리고 도전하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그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잠잠히 체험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보기에 연약해 보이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사정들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표가 시작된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확신 속에 무슨 일을 만나도 그리스도의 능력을 적용하여 그것이 맞다면 이제부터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그리스도로 도전하는 생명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계복음화라는 오늘의 언약을 확인하고 머뭇거리지 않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오직 성령 충만을 구하는 성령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